지금 시간도 없는데 지금 이렇게 갖고 막 탈 생각은 안 하고 막. 야, 뭐하냐? 야, 아, 선생님 잠시만요. 정비 좀 하고요. 이 누워서 이게 고추만 핀 거야.
그래도 중사로 제대했잖아요.
네.
중사로 제대했으면 거기가 다 중사로 가나요?
장교 같은 경우는 중사로 다시 해주는 것 같은데, 부사관은 뭐, 예, 예, 그쵸.
아, 부사관은 다시 하사로 들어가는 거예요?
뭐, 얄짤없죠, 뭐.
좀 그런 거는 좀 억울한 건 없으세요?
뭐 억울해요, 뭐. 제가 선택해서 들어간 건데, 뭐.
우선은 장비 같은 경우는 어때요?
네. 장비는 뭐 최고죠, 뭐. 구조 장비라든지, 뭐 헬멧부터, 뭐 이어폰, 뭐 총, 뭐 예, 거기 딱 레일 장착해서.
데이터 스코프? 총 못 쓰는.
좀 개조해서 쓰잖아, K1A 해갖고.
K&A를 개조.
예, 뭐, 이렇게 뭐, 레일 달고 해갖고. 지금이 더 장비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군복도 뭐, 택티컬 뭐 그런 걸로 막 바뀌고, 미군 뭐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아, 택티컬 제품으로?
하여튼 장비는 뭐 대한민국에서 뒤처지지 않습니다.
그럼 단점이 좀 뭐 있어요?
예. 구조 업무면은 구조 업무만 해야 되는데, 다른 여러 가지들이 너무 많아. 예, 업무가 많아.
아, 업무가 많아?
구조면 구조의 그 특성화를 시켜서 거기만 파갖고 그렇게 밀고 나가면 되는데, 아, 그 인원도 증축시키면 좋죠.
인원을 조금 더 증축시켜가지고, 인원을 증축시켜가지고, 예를 들어서 산악구조, 산악구조, 어디 구조, 구조, 뭐 이렇게, 아니,
그렇게, 예, 그렇게 해서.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구조면 뭐 산악구조도 다 구조죠. 그건데 이제 구조 말고 그 이외의 업무, 이외의 그런 여러 가지.
아, 잡업무? 그럼 레스큐도 작업 많이 해요?
아, 작업하죠. 예. 예, 아, 산에 있을 때보다는 안 하는데.
<laughs> 낫질, 톱질, 뭐.
아니, 뭐 풀 뽑고 하죠, 다. 예, 예, 예.
거기 또 이거 눈 오면.
예, 예, 아이, 예, 예, 대한민국 군인들 다 고생 많이 합니다. 예, 예. 다 그렇죠.
<laughs> 아, 작업도 많이 하고.
예. 예, 작업도 뭐 하고 뭐 그러죠.
보수는 그러면.
보수는 비슷비슷해요. 예. 뭐 특전사나 뭐 이렇게 해갖고 수당 같은 것도 공중근무자니까 헬기가 보기 싫을 정도로 많이 탄다고. 타는 게 아니라 헬기를, 아, 나 헬기 보기 싫어, 이제. 그 정도로 많이 타요, 헬기를.
헬기를.
예, 헬기를 타서 하는 업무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있잖아요, 그 왜 영화에 더락인가? 걔 나와서 막 이렇게 구조하는 거 있잖아요. 딱 아빠가 딱 뭐 헬기 뭐 소방대원인가 뭐 해갖고 산 안드레스 참 뭐 그런 그거.
그 영화 제목이 뭐냐?
예.
아, 산 안드레스?
예, 그게 좀 약간 영화라서 뭐 현실성이나 좀 허구 그런 게 재밌게 만들려고 했는데 그런 업무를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게 레스큐의 약간 모토로 만든 영화인가?
뭐 레스큐 뭐 구조니까는 네. 그 미군의 뭐 pararescue라고 이제 그걸 모태로 이게 만든 게 이제 대한민국 그 예, 항공구조사고.
그럼 뭐 자격증 같은 경우도 좀 많이 따?
구조대의 장점은 뭐 인생의 밑거름도 뭐 있지만 자격증도 많이 따고 교육을 또 많이 다닙니다. 자격증 따기에는 최고입니다.
그러면 출퇴근은 언제부터 가능해요?
출퇴근은 학생구조사 끝나고 되는 것 같아요.
그 일반 공군에서 교육대 생활을 3개월 하고 학생구조사 생활을 1년 하고 그 다음에 그 이후부터는 출퇴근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네. 예, 하고 있는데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네요. 그 BOQ라고 하나요?
BOQ?
예. 거기서 이렇게 생활했던 것 같은데 저는 이제 가정을 좀 일찍 꾸려가지고 좀 일찍 남들보다 조금 일찍 관사에서 왔다 갔다 했죠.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게 있나?
산에 있을 때는 왜 그거 있잖아요. 막 많이 걷는 그 훈련할 때 막 선배 선배 여기 빵 있습니다 빵! 막 그래서 빵 막 돌을 막 빵으로 착각하는 줄 알고 막 이렇게 주고 막 그러잖아요.
<laughs> 환상 보고?
아, 완상 보고. <laughs> 선배 저희 버스입니다 막 이렇게 하고 막 깨구리 있습니다 막 이렇게 폴짝 뛰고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그런 거 되게 많이 했고 막 어떤 한 해는 막 잠복고 파는데 막 한 손으로 파 막내인데 와갖고 근데 네, 산에 있을 때 잠복고 한 손으로 파.
그게 산에 있을 때 얘기지. <laughs>
아 이거 보고 있을 텐데 지금 뭐 소방에 있는데 지금 시간도 없는데 지금 이렇게 갖고 막 팔 생각은 안 하고 막 야 뭐하냐? 야 아, 선생님 잠시만요. 정비 좀 하고요. 이 누워서 이거 고추가 낀 거야 여기. <laughs> 파이프가 빤스에 껴가지고 정비해갖고는 맞았지 뭐. <laughs> 지금 선배는 지금 막 두 손으로 막 하고 막 하고 있는데 한 손으로 파면서 지금 장난하나 지금. 야 너 왼손 뭐야? 왼손 이렇게 잡고 있어 이렇게. 이러고 있어 지금. 아, 막 별 보면서 아 이걸 죽여버려 막 그런 적 있었고.
산에서 막 그 환상 보고 막 거의 극한으로 와가지고 그런 거는 없다는 거잖아.
예. 그런 거 없는데 항공구조사는 유체력도 중요하지만 사람 생명을 구하려면은 힘이 있어야 되네.
다른 생명이 있으니까. 아, 그렇지.
그만큼 체력도 있어야 되는데 이 정신적으로 좀 많이 저희 힘들었던 거예요.
힘들어. 그러니까 체력 관리는 자기가 거의 하는 편이고 비행기를 타고 위험한 일을 하고 상대방의 생명이 달린 일이기 때문에 정신적인 타이트함은 좀 있겠네.
왜냐면은 아니, 임무를 할 때 긴장을 좀 해야 돼요. 뭐 내가 헬기가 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거기 막 튕겨서 막 나갈 수도 있고 육체적보다는 정신적으로 좀 많이 예, 긴장을 좀 하고
그렇죠. 그럼 갈구고 막 그런 게 좀 있어요?
뭐 케바케겠죠 뭐.
어리버리하면 많이 갈군다 그래서 <laughs> 그 레스큐 안에서 에피소드 같은 건 좀.
<laughs> 그런가? <laughs> 재밌는 일화? 레스큐에서? 기억이 안 나지 왜? 응. 갑자기 생각하니까.
응. 산에 있을 때 막 많잖아, 되게.
아 엄청 많죠. 예, 무궁무진하죠 뭐. 그 영화도 한 편 찍을 수 있어요.
거기서는.
<laughs> 근데 산에 있을 때는 좀 폐쇄적이었잖아요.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뭐 그런 추억들이 많지 않았나? 예, 그쵸. 뭐 술 먹어도 뭐 안주 없이 뭐, 예, 먹을 수 있는데 뭐 추억을 뭐 안주 삼아서 술도 뭐 마실 수 있죠. 뭐 한 마디 던지고 또 먹고 안주 필요 없어요. 산 얘기는.
그 동기들이 그럼 나이대가 다 완전 가지각색이고, 거기 생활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나이 차이가 내가 그 먼저 들어가는데도 밑에 후임이 나보다 나이가 많을 때도 있고 적을 때도 있고 뭐.
예, 가지각색이죠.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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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근데 그거는 거기서는 존칭을 그 존중을 해주나요? 아니면
아이, 군대인데 무슨 존칭을 해요.
그 무조건 계급.
계급죠. 그럼 당나라 군대도 아니고 그 정도는 해야죠.
거기서. 거기서.
어느 정도 아무리 군대가 좋아졌다고 해도. 예, 그러면 안 되지.
왜냐면 경찰 특공대 같은 경우는 계급은 있지만 어느 정도 선후배,
약간 사회잖아요. 그래도 아무래도 경찰특공도 계급제지만 아무래도 사회다 보니까.
그거보다는 조금 더 타이트한, 경찰 특공대, 경찰 해양경찰 특공대 요런 데보다는 조금 더 타이트하고, 그리고 일반 군대보다는 조금 더 프리하고 양념 <laughs> 프라이드 반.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후라이드 반, 양념 반? 예. <laughs> 그 정도, 예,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예.
레스큐에 대해서 한번 그 지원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예. 네.
레스큐는 이런 곳이다. 지원하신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
레스큐를 준비하시려면은 기초 체력이 좀 뒷받침되어야 하고, 그다음 수영, 예, 잘하면은 들어가기도 수월하고 가서도 또 인정받고, 그다음에 이제 영어를 좀 할 줄 알면 돼요.
뛰는 거?
컨택을 다 영어로 하니까 항공기 안에서.
영어로 좀 하세요.
아, 라저. <laughs> 라저가 영어. <laughs> 하여튼 뭐 그냥 우스갯소리로 그냥 한 거고. 공군의 장점은 뭐 시설 좋고 복지 좋고.
시설 복지.
예, 공군이 아니고 공군도 좋지만 레스큐의 장점이라고 해야 되겠네.
네.
예. 신사적이고 프리하고 자율성의 규율 있고 그리고 자격증을 많이 딸 수 있습니다. 그게 장점입니다. 다른 부대와 틀리게 인명구조를 많이 하기 때문에 보람도 또 느낄 수 있고, 저도 그런 매력 때문에 또 이게 지원하게 되었고,
간단하게 정리하자고 그러면 레스큐 같은 경우는 이제 직업군으로 가고 싶은 분들, 특수부대를 생각하고 있는데,
구조의 그런 피가 끓는다.
한마디로 부대의 1, 2군에, 군의 1, 2, 129를 보시면 되니까 어떤 구조 임무라든지 어떤 사람을 구조하고 어떤 생명을 살리는 일에 약간 적합하신 분들은 레스큐를 지원하시면 될 듯합니다.
아, 예. 예, 119, 아, 그냥, 예, 대략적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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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전술훈련도 합니다, 하긴.
레스큐, 우리 그 산에서 산생활을 4년 하고 4년간 방황을 하다가 4년간 레스큐를 가가지고 근무한 닉네임 알파, 있어 보이려고 그래서 오늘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아, 좀 있어 보이려고, 예. 예, 있어 보이려고, 있어 보이려고. 예. 예.
아, 오늘
청주 그 리베리크라고 뭐 더빙 웨딩샵 건너편에 있는 거.
청주역 근처. 청주역 근처에 있는 커피숍인데 장소협장 해주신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